광고였으면 좋겠지만 광고는 일도 없고 제가 다 정말 필요해서 시킨 거예요. <laughs> 정말 정말 기다린 택배예요. 우체국 택배로 시켰어요. 그리고 총 무게는 이게 택배 박스 중에 제일 큰 건지는 모르겠는데 한 요 정도 하거든요. 엄청 무겁진 않은데 그냥 이렇게 한 손으로 한 요 정도? 요 정도 들을 무게인데 요게 일주일 걸리고 총 가격은 이십일만 구천 원이 들었어요. 많이 들었다. <laughs> 생각보다. 옛날에 한번 텍사스에서 화장품을 받아봤거든요. 근데 그때는 십칠만 얼마였는데 그때 이거보다 조금 더 무거웠거든요. 이거 한 반만한 사이즈였는데 아마 그 사이즈에 따라서 가격이 또 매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스턴에 이사와서 처음으로 시켜봤어요. 근데 민화용지를 시켰는데 이게 이렇게 너무 종이 딱 한 장이 너무 긴 거예요. 그 한 장 때문에 사십 얼마가 든대요. 그래서 조카한테 그러면 그 한 장만 이렇게 위를 접어가지고 다른 종이랑 키를 맞춰가지고 그냥 보내라 그랬는데 그렇게 이제 마지막으로 톡을 하고 저는 잤어요. 밤낮이 틀리니까. 아침에 조카랑 통화를 하는데 이모 종이 다 접어서 박스에 넣어서 보냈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귀를 의심했어요. 나의 민화용지를 차곡차곡 접었다고 그랬더니 어 그렇게 한 군데다 해서 보내야지 돈이 절약이 돼서 제가 사실 잠을 잘 못 잤어요. 종이 걱정하느라고. 제가 언니한테 시키려다가 이게 사실은 이런 것도 정말 일이잖아요. 이걸 다 받아가지고 포장해서 우체국까지 가서 보내주고 이런 것도 너무 일이거든요. 그래서 잘 안 시키는데 이번에 민화용지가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어쩔 수 없이 시켰어요. 너무 걱정. 아, 이건가? 이 종이가 왜 이거밖에 없지? <laughs> 아이고, 차곡차곡 잘도 접었다. 야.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와, 잘 접혔다. 이 다리미를 언제 펴고 있어? 펴질라나 모르겠네. 아우, 어떡해, 어떡해. 오, 완전 파란색이다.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연한 하늘색. 오, 진짜 연한 하늘색이네. 저는 이거보다 엄청 옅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리고 이거는 치자색인데 생각보다는 조금 덜 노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음. 오, 이게 그 큰 종이에요. 이게 그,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접어왔는데, 아, 나의 골방이 너무 작네. 아, 얘 때문에 접으라 그랬는데, 야, 너 때문에, 야, 이 종이들이 다 피해봤다, 야. 아이고야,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아이고야, 수고했다, 그래도. 하나에 삼만 원이더라고요. 이게 엄청 큰데, 여기에 책가도를 한번 그려보려고 샀는데, 이게 엄청 커요. 웬만한 문짝 같아. 오, 이거 열심히 그려볼게요. 종이가 와서 너무 기쁘다, 근데. 안 도와줘도 되는데. 이거는 뭐야?
어디?
<laughs> 이거 뭐 같아?
엄마, 엄마, 엄마.
어? 뭐 같아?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이거 마스크팩을 시켰어요. 정말 필요한 것만 시켰어요. 이게 너무 많이 시키면 조카한테 민폐니까.
이거다.
아니, 이거 박스 가져가도 돼.
이, 이 박스 써도 돼?
응.
버리면 안 돼?
응.
됐어.
응. 한이 어디 있지? 한이 어디 있지? 응? 어, 써보니까 그냥 되게 막, 막 쓰기 좋더라고요. 가격도 되게 착하고. 그래서 붓도 시켰어요. 붓이 너무 많이 그려가지고 이게 다 닳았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끝이 다 닳아서 너무 뭉툭해져가지고 이게 도미나스 크림을 두 개를 시켰는데 써보니까 촉촉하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효과는 뭐 드라마틱한 효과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위로받으려고 쓰고 있어요. 제가 눈썹 그리는 게 없다고 그랬더니 이걸 보내줬어요. 오, 이거 좋다. 어머, 한 올 한 올 그려지는 것 같아. 제가 쓰고 있는 것도 있는데 이게 가끔 이런 게 필요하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눈썹이 앞에가, 어우, 왜 이렇게 오늘 짱구처럼 그려졌지? 쓰고 있는 게 이건데 이것도 괜찮아요. 근데 요거는 앞쪽에서 중간까지는 괜찮은데 뒤쪽에 그릴 때 조금 잘 안 그려져요. 제가 뒤가 조금 숱이 없어서 요게, 요게 필요하더라고요. 요게 오늘 정말 짱구처 이쪽 왜 이렇게 진해 보이지? 이거는 뭐냐면 레티놀 크림 있잖아요. 이거 여기 팔자주름에, 팔자주름 없으니까 엄청 젊어 보이죠. 중력을 이길 수는 없어요. 조금 늦출 수는 있지만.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샀어요. 제가 이 소개하는 거는 광고가 아닙니다. 광고였으면 좋겠네요. 저도. 빌리프를 진짜 오랫동안 썼거든요. 근데 대부분 수분크림 뭐, 뭐 그런 그거 소개해 주잖아요. 근데 저는 정말 이걸 하고 싶어요. 영양크림. 이거 환절기에 바르잖아요. 그러면 진짜 진짜 좋거든요. 제가 하나에 꽂히면 진짜 열심히 쓰거든요. 근데 이거에 진짜 꽂혔어요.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너무 저한테 잘 맞는 색깔이라서. 근데 이게 사람마다 틀려가지고 이게 다 같은 색이 나오는 게 아니라서 모르겠어요. 이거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 쓰세요. 근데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격도 착해. 다른 거에 비해서. 이제 인터내셔널 데이가 다가오거든요. 오월, 오월 며칠인데 지난번에 작년에 한글로 이름 써주기를 했잖아요.
엄마.
어. 현이야, 작년에 엄마가 인터내셔널 데이에 뭐 했어? 학교에서? 어?
어, 한국어를 써줘.
한국어로, 한국어로, 한글로 애들 이름 써줬지.
응.
그때 재밌었어?
응.
엄마 올해도 할까? 올해는 좀 다른 걸 해보려고 애들을 모아서 부채춤을 추려고 했어요. 근데 그래서 이거를 주문했거든요. 근데 아우 왜 이렇게 냄새가 나지 근데? 근데 사실은 연습할 시간이 부족하고 할 애들이 없어요. 아라도 아라 친구들한테 얘기해보라 그랬더니 아라가 이제 안 한다고, 자기 안 한다고. 자, 이거를 시키기는 했는데 이거를 도대체 누구랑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털 너무 이 리, 이거 리뉴얼 해야 되겠는데? 아, 모르겠다. 일단 부채를 주문하고 보자. 그래가지고 제가 열 세트를 주문을 했거든요. 일단 누구라도 하겠지 하고. 오! 나프탈린 냄새였구나. 아, 냄새. 후. 어, 냄새. 어, 이게 왜 들어있지? 어, 나프탈린 냄새. 어, 이 안에 왜 이렇게 많이 들었어? 어, 냄새. 아! 어, 이렇게, 어, 어, 네 개나 들어있어. 어, 냄새.
엄마, 나 춤 안 할래.
어? 엄마랑 부채춤 추자. 이거 봐봐. 짠, 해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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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래서 제가 아라한테 그랬거든요. 아라야, 너 춤 안 추면 나랑, 나 혼자 춘다.
이거 이거 빌려주실래?
나 아라 엄마라 그러면서 그랬더니 아라가 이제는 컸어요. 엄마, 혼자 춰. 난 괜찮아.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저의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부채춤 멤버를 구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